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테네 하면 지금 현재 그리스도의 수도지요. 그리고 고대에 이 아테네에는 철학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철학을 이야기할 때 이 아테네에 있는 철학자들, 탈레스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되어지면서 우리 그 인류 역사에 아주 유명한 철학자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이 아테네에서 활동하던 사람들입니다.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아테네에 도착했을 때 여기 유명한 철학자들, 여기 두 파의 철학자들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 그들과 대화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아레오바고는 언덕인데 이 아레오바고 언덕에 조금 더 올라가면 그 세계 인류 문화유산 1호인 그 파르테논 신전이 거기에 있습니다. 올라가는 언덕 중간에 아레오바고 언덕이 있는데 그 아레오바고 언덕에 가면 사도 바울이 서서 복음을 전했다는 자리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도 많이 올라가지고요, 얼마나 반질반질 되는지 미끄러질 정도로 그렇게 있는데 거기에서 사도 바울이 오늘 유명한 설교를 합니다. 근데 오늘 이 설교는 다른 데 기록된 설교하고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다른 데는 대부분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유대인들을 향해 설교할 때는 늘 구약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그 내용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해서 해석을 하면서 설교를 했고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 헬라 사람들, 헬라 철학을 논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구약 성경 이야기가 아니라 그들의 상황에서부터 출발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내용의 설교를 합니다. 이게 스토아 철학자, 이 에피쿠로스 학파 이런 철학자들은 여기 보니까요, 나그네 된 사람들, 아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항상 새로운 뭔가 새로운 이야기가 있으면 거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에 대해서 토론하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는 그런 사람이라고 여기 그 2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니까 이 얘기를 처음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우리한테 그 얘기 좀 해줘라. 그게 무슨 얘기냐? 그리고 이 말쟁이가 무슨 얘기를 하는가 우리 들어보자. 근데 여기 재밌는 게요, 예수와 부활이라는 말이 있어요. 여기 18절에 보면 제일 끝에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근데 예수와 부활이라는 명사를 쓰고 있는데 예수는 남성 명사로 쓰고 있고요, 부활은 여성 명사를 쓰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마도 예수께서 예수님과 부활을 전하는데 이 에피쿠로스 학파라든지 여기 헬라의 철학자들은 두 신, 예수는 남자신, 부활은 여자신, 아마 이렇게 받아들인 것 같다고 학자들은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바울로부터 자세히 듣는 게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 해석하기를 그들의 신적 관념에 따라서 들었던 거죠. 근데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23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죠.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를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이 아테네에는요, 우상이 얼마나 많았는지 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모든 신보다 더 많았다고 그래요. 그만큼 이 아테네는 우상 숭배의 중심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신전이 있고 우상이 세워져 있고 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는데, 심지어 이 제단이 있고 거기에 제사를 드리는데 제목이 뭐예요? 예를 들면 뭐 제우스 신 뭐 이렇게 쓰여 있는 게 아니라 이름을 모르는 신, 그렇게까지 세워놓고 그리고 절한다는 거예요. 기원전 595년에서 592년 그 사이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아테네 사람들이 필론이라고 하는 신을 섬기는 두 젊은이를 죽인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 이후에 페스트가 번져가지고 전염병이 이제 번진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사장들이 크레타라고 하는 섬에 사는 에피메네스라고 하는 사람을 초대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때 이 사람이 조언을 해요. 하얀 양과 검은 양, 이 두 양을 이 아레오바고에 풀어놔라. 그럼 이 양들이 가다가 어느 한 곳에 가서 멈춰서 주저앉으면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또 제사를 드리는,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제단터가 많았다고 그래요. 이게 거기는 누구에게 제사를 드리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냥 제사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사도 바울이 도착했을 때에 그때 이런 제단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이름도 없는 신에게, 사도 바울이 그거를 근거로 해서 하나님을 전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 어떤 분인가요? 24, 25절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자, 바울이요, 진짜 신이라면 그 신은 어떤 분이어야 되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진짜 신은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다. 뿐만 아니라 만물을 지으셨고 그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어야 진짜 신이라는 거지. 그리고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않다. 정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거를 주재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너희가 그 신전, 파르테논 신전이 아무리 거대하고 웅대하더라도 신이 그 속에 머물 수는 없는 거다. 생각해봐라 이거예요. 왜냐하면 이 학자들은 생각 많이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받는다면 그건 신이 아니다. 신은 부족함이 없다. 또 말씀합니다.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섬겨야 마음이 풀리고 그리고 기뻐하고 만족해하고, 그건 우상이지 그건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그러면서 이제는, 전에는 이걸 사람들이 잘 몰랐다. 그러나 여기 30절 말씀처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증거 중에 한 가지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죽었다가 살아난, 이건 인류 역사상에 없는 일이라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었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때인데 이제는 그냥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가? 이 아레오바고 이 설교, 물론 이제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교회들이 여러 세워지죠. 빌립보 교회, 이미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그리고 베레아 교회, 그리고 이제 이 아덴에 도착했는데 아덴에서 믿는 사람 몇 생기긴 했지만 아덴 교회에 대한 이야기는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요? 고린도에 가서 고린도 교회, 이런 이 헬라 지역에 여러 교회들이 생기는데 사실 이 아레오바고 설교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지금 그리스는 좀 기독교 국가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우상숭배, 제우스를 비롯하여 많은 우상들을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 진짜 신이 누구냐? 그들은 찾았던 거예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 사람들은 지금 정교회가 이제 곳곳에 세워져 있고 이 그리스는 기독교 국가여서 이제 모든 아이들에게 기독교를 가르치고 또 국가 전체가 기독교 국가인 거죠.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믿으면서 진정 하나님이 어떤 분일까? 사실 저와 여러분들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뛰어넘는 그 능력과 권세와 우주에 충만한 분이세요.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진짜 신이냐? 요즘도 여전히 우상숭배가 만연해 있는 사회에 살고 있어요. 요즘에는 뭐 신상을 세워놓고 우상이라고 거기에 절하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하나님 이외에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붙잡고 있어요. 그게 나를 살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이 건강이고 그것이 자녀이고 그것이 쾌락이고 그것이 돈이고 그것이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그게 아니면 못 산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우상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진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생명과 삶을 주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